쾌락, 아름다운 사랑의 결실. 쿠피도는 하늘 높은 곳 제왕신의 궁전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유피테르의 왕좌 아래 무릎을 꿇고 아련했습니다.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자세하게 털어놓으며 도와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어머니 베누스의 분노를 달래줄 수 있는 이는 제왕신 유피테르밖에 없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유피테르는 근엄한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손자여, 너는 내 체면을 여러 번 상하게 했었다. 몰래 내 가슴에 사랑의 활을 쏘아 인간 여인들과 사랑에 빠지도록 했었지. 그런 장난들 덕분에 만물을 다스리는 나의 명예와 권위가 무참히 실추되곤 했었단다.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직접 키운 소중한 손자의 간절한 부탁을 거절할 수는 없는 노릇이구나. 내가 도와주겠다. 그러니 절대로 너의 아내를 배신하지 말고 영원히 지켜주거라.
쿠피도를 도와주기로 결정한 유피테르는 그에 대한 보답을 요구하는 것 또한 서슴지 않았습니다.
나의 이런 크나큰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는 프시케만큼 아름다운 여인을 소개시켜줘야 함을 잊지 말거라.
대화를 마친 유피테르는 자신의 전령인 메르쿠리우스에게 즉각 신들의 회의를 개최할 것을 공표하라 명령했고, 불참하는 신에게는 큰 벌금을 물릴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벌금 이야기에 놀란 모든 신들은 빠짐없이 신들의 극장에 모여들었습니다. 유피테르는 신들을 향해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친애하는 남신, 여신 여러분, 모두들 여기 서 있는 내 손자를 잘 아실 겁니다. 쿠피도는 그동안 다른 이들의 사랑과 연애에 관해 수많은 말썽을 일으키며 지내왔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쿠피도의 장난에 걸려들었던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나는 쿠피도가 더 이상 사고를 치지 않으려면 사랑하는 사람과 맺어져서 진실한 사랑에 대해 깨달아야 한다고 생각해왔습니다. 마침 쿠피도는 프시케라는 인간 여인을 흠모하여 자신의 아내로 선택했습니다. 나는 쿠피도와 인간 여인의 결혼을 승낙할 것임을 이 자리에서 선언합니다.
제왕신은 불만이 가득한 표정의 베누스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 베누스, 더 이상 슬퍼하지 말거라. 인간 며느리를 맞이함으로 인해 너의 혈통에 흠집이 생길 거라고 걱정하지 말거라. 쿠피도가 합법적인 결혼을 치르도록 내가 모든 것을 정리해주도록 하겠느니라.
유피테르는 메르쿠리우스에게 명령하여 프시케를 즉시 이곳 신들의 회의 장소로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프시케가 도착했습니다. 유피테르는 그녀에게 신들의 음료인 암브로시아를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친애하는 프시케, 어서 이걸 마시거라. 이제 너는 불멸의 신이 될 것이며 너의 남편 쿠피도와 영원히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느니라.
프시케는 벅찬 심정으로 암브로시아를 받아 마셨습니다.
그러자 모든 신들의 환호와 박수가 쏟아지며 결혼식을 겸한 피로연이 시작되었습니다. 프시케와 쿠피도는 가장 높은 자리에서 서로를 품에 안은 채 만찬을 즐겼습니다. 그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던 유피테르는 술잔을 높게 치켜들며 모든 남신들은 여신들을 품에 안고 파티를 즐기라고 명령했습니다. 대장장이의 신 불카누스는 화덕을 차지하고 쉴 새 없이 진수성찬을 요리하여 신들에게 제공했습니다. 술의 신 바쿠스는 연회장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신들의 술시중을 들었습니다. 신들로 구성된 음악단은 경쾌한 공연을 벌였습니다. 아폴로는 하프를 담당했고 사티로스와 파우누스는 피리를 불었으며 무사이들은 그 반주에 맞춰 환상적인 화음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누구보다 흥에 겨웠던 건 베누스였습니다. 음악에 맞춰 멋지고 화려한 춤을 추며 한껏 축제를 즐겼습니다. 모든 신들은 긴 시간 동안 왁자지껄하게 만찬을 즐기며 프시케와 쿠피도의 결혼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몇 달 후 프시케는 어여쁜 딸을 낳았습니다. 딸의 이름은 볼룹타스였는데 이는 쾌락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도둑들의 소굴에서 일하는 식문호파가 납치당한 신부 카리테를 달래기 위해 들려준 이야기였습니다. 나는 당나귀로 변신해버린 신세로서 이 아름다운 이야기를 아무데도 적어두지 못한다는 사실이 매우 서글펐습니다. 그래도 나는 프시케의 사랑과 모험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매우 큰 위안을 받았습니다.
갓톡쇼.
이상으로 고대 로마의 소설 황금 당나귀 속에 포함되어 있는 프시케 신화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